캄보디아에서 한국 청년이 죽었습니다. 알바 지원했다가 생긴 일입니다. 이 청년은 이십 대 대학생이었습니다. 온라인에서 고액 알바 광고를 봤습니다. 통장 고가 매입, 아이티 일자리 이런 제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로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여권과 휴대전화를 빼앗겼습니다. 감금됐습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이었습니다. 매일 폭행당했습니다. 업무 거부하면 때렸고 실적 낮아도 때렸습니다. 탈출 시도하면 더 심하게 때렸습니다. 구조 하루 전에는 이미 걸을 수도 없었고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병원으로 가는 차 안에서 심장이 멈췄습니다. 사망진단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문에 따른 극심한 통증으로 인한 심장마비. 한국 정부는 다음날 해당 지역을 급습해 감금된 한국인 여러 명을 구조했습니다. 캄보디아 검찰은 중국인 세 명을 살인 혐의로 기소했고 국내에서는 모집책이 구속됐습니다. 경찰은 이달 중 공동부검을 진행해 정확한 사인과 배후를 밝힐 예정입니다. 최근 오 년 사이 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 신고가 급증했습니다. 정부는 여행경보를 상향했고 국회는 재외공관 역할 강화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청년들이 안전하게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해외에서 위험에 빠졌을 때 제때 구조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쇼츠 전체 화면 좌측 아래 세모 표시된 관련 동영상 글씨를 터치하세요.